네, 총리님 질의드리겠습니다. 단도직입적으로 여쭙겠습니다. 이번 참사가 사고입니까? 참사입니까?
글쎄요, 저는 뭐 둘 다 적용이 된다 이렇게 생각이.
희생자입니까? 사망자입니까?
그거는 아마 이번에 이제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조사가 어느 정도 어떤 상황에서 누구 책임에 의해서 됐는가 하는 거를 밝혀지면 그에 대한
그러면 누구 잘못인가 물어보셔, 물어보겠습니다. 정부의 잘못입니까? 국민의 잘못입니까? 관리를 하지 못한 정부의 잘못이냐? 아니면 그 자리에 간 국민의 잘못이냐?
거기는 지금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조사의 결과에 따라서 어, 밝혀지겠습니다만, 그러나 국민들이 그, 그러한 그 사고로 인해서 돌아가신 거는 매우 안타깝고 또 어려운 일입니다.
지금 총리께서 답변하신 것이 정말로 국가가 책임이 있다, 이렇게 답변하는 걸로 보입니까? 대통령께서는 다 본인 잘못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총리께서 왜 누구의 잘못인지도 사고인지 참사인지 이것도 말씀을 못 하십니까?
아니, 지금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아직 안 나왔다는 원,
정부에서 이렇게 오락가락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도 분열되는 거 아닙니까? 사망자다, 희생자다, 사고다, 참사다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.
그거는 일단 지금 조사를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그 조사의 결과를 좀 봐야 됩니다.
그러면 근조 글자조차 들어가지 않은 검은 리본 달아라고 지시했고 영정, 위패도 분향소에 놓지 않았습니다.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?
저는 뭐 그런 것들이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
이유가 없는데 그렇게 지시하셨습니까?
제가 지시한 적이 없습니다.
총리실에 지시한 거 아닙니까?
지시한
그럼 행안부에서 지시했습니까?